안녕하세요. 오월 삼십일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십만 육천육백 결국은 넘기지 못했습니다. double top의 넥라인이죠. 일단은 넘기지 못했고, 어, 반등 예상 구간에서 뭐 반등이 몇 번 뭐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상당히 미비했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살려주는 모습이 좀 필요했었는데 결국은 어, 매수세가 동반되지 않고 밀리면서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 평이 밀리면서 이렇게 빠진다는 이 자체가 거래량 없이 이렇게 빠지는 것 자체는 어, 상당히 전형적인 약세 패턴이다. 매수세가 없다는 거죠. 매수세가 상당히 조금 받쳐주지 못하고 있는 어떤 그런 형국이고, 음, 지지 구간에서 어, 이렇게 좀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는, 나와주는 모습이 필요한데, 나와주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나와줘야 반등이 나오는데, 예, 마지막 반등 이후에는 거래량이 죽어버립니다. 밀리면서 이렇게 흐르고 있고, 그 다음 예상해 볼 수 있는 가격대는 십만 이천입니다. 십만 이천까지 열어두고 일단 접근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넥라인 이탈 자체가 상당히 불안 요소죠. 패턴으로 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못 올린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주봉이 이제 마감을 하게 되는데 지금 하락 장악 캔들로 진행 중입니다. 음, 이런 부분들, 이 하락 장악에 대한 뭐 앞전 양봉 자체가 뭐 작기 때문에 이 하락 장악 캔들에 대한 어, 의미는 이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 십만 칠백 일전에 있었던 이런 어, 박스권의 하단 부분까지도 음, 열어두고 이제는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려오면 안 좋죠. 일단은 뭐 중요 가격대 뭐 한 번에 지지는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지지 구간을 계속 테스트하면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일단은 이 자리가 이탈되기 전까지는 상승 관점은 맞다. 어, 상승 관점 맞습니다. 어, 볼밴 하단 부분, 일봉의 볼밴 하단, 볼밴이 이제 또 조여지고 있죠. 하단 부분 십만 천, 뭐 이런 박스권 하단 부분과 좀 겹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일차적으로 이제 지지받을 만한 어떤 그런 구간에서는 어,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진입해야 된다. 이런 자리도 진입해야 되죠. 예, 진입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어, 단 약세기 때문에 예, 반익 반본 최소한의 수익은 챙기셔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패턴적으로 최소한의 한 시간 차트 직전 고점을 넘기는 어떤 그런 모습이 이 나오기 전까지는 음, 긴장하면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계속 흐르면서 내려오면은 답이 없습니다. 최소한 이렇게 내려오다가도 뭐 이런 좀 패턴을 만들고 이렇게 패턴을 만드는 모습, 음, 이런 모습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주말 동안 뭐 큰 거래량이 나올지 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주봉 마감 좀 꽉 찬 음봉으로 마감을 한다면 음, 좀 불안해진다라고 그렇게 일단 생각이 들고, 어, 현재 좀 밀리면서 이렇게 좀 빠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 강한 매수가 동반되지 않는 한 이런 자리는 음, 어, 강한 저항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저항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고, 어, 바, 올려놓고 마감한다면 올려놓고 마감한다면 어, 어, 살리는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빠진다면 빠진다면 이런 패턴을 만들 때 확인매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이런 패턴 만들 때 뭐 이래 진입하시는 방법, 타점매 노리시는 분들은 손절 작게 잡으시고 진입하시는 방법, 어, 그런 식으로 일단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어, 기간 조정에서 금액 조정까지 좀 같이 진행되는 어떤 그런 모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 반입 반본하시는 전략을 좀 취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